어, 재밌어. 춤춘다. <laughs>
А, смешные руч, ручками. Молодцы, ребятки, скорее ускоряемся.
재밌다, 재밌다. 새벽 세 시에 잠이 깼어요. 와, 이 시간에도 움직이는 사람이 역시나 있네요. 오늘이 토요일인데 새벽같이 뭐 국경을 넘으러 다른 나라로 가거나 아니면 지금 여기 산을 가는 사람이 이 새벽에, 아, 하긴 뭐 새벽 세네 시에도 일어나서 어디 보러 간다고 얘기는 들었던 것 같아요. 일부러 잠도 안 오는데 잠을 청할 건 아니고요. 여기 이십사 시간 마트도 있고 <clears throat> 리피오시카 이 새벽에도 혹시 하나, <gasps> 저기 리피오시카 집 앞에 사람이 있는 거야 지금? 새벽 세 시에 빵 굽나 봐. 아, 대박. Morning. 우와.
My name is Kim.
Yes, my name is Kim.
One?
Yes, one, please. Yeah, yeah.
Two, huh?
One, one. <laughs> 아진. Thank you. 오, 따뜻하다. 새벽 세 시에 깜짝 놀랐네. 새벽 세 시에도 하고요. 그리고 슈퍼 당연히, 아, 슈퍼? 마트 당연히 새벽 세 시 하고. 근데 새벽 세 시라 조금 약간 계산대에도 직원이 두 명 있지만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저녁 취객 뭐 어떤 위험에 대해서 약간 경계하는 듯한 느낌이 살짝 있었어요. 당연히 그럴 수 있지. Thank you. 카이막 사왔습니다. 슈퍼에서. 슈퍼에서도 카이막이 백 솜이네요. 천오백 원. 가게에서도 백 솜인데 신선도가 글쎄 차이가 좀 있겠지만 훨씬 더 슈퍼께 꾸덕한 것 같거든요. 이 슈퍼 걸 좀 먹어보고 있어요. 훨씬 진해요. 아, 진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네, 꾸덕해요. 훨씬 더. 저희 호스텔에 숙박한 인원 중에 저번에 한번 학교 아니면 학원 학생들이 한꺼번에 온 적은 있었죠. 어제는 중학생 정도로 보이는 애들이 한 네다섯 명이 아버지랑 같이 왔는데, 와, 하루 종일 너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느라고 얼마나 시끄럽던지.
Paper is different, I think.
음.
It's more white and I I think it's like the quality is better, yeah.
Oh, yes. Coffee and food.
Wow, really nice.
Yep. Huh. So outside table and inside.
Uh-huh. Yeah. Доброе утро. Здравствуйте.
May I? Okay.
Спасибо.
It's good.
Okay. Yeah. This is.
Real like uh, oh, it is Kyrgyzstan style, sour and salty something. What are you feeling? Oh.
I like it.
Oh, really? <laughs> Okay. Cake.
Yeah.
A la Archa.
A large.
Mountain.
The life inside the hostel. So I think that it's pretty good to show the many part of uh, engine and something else. Yeah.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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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Yeah.
I guess uh, it's for old generation kind of, uh, you know, game.
Yeah, sure.
어, 재밌어 보이는데 이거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고. Wow.
И, кир, и, типичные киргизи.
Киргизи.
Ордо.
Ордо.
Ордо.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The name.
The name of the game, yeah.
Номер дай. Вот мен уже играны видео.
Да. Мгм.
Кан барбы?
Андрей, Андреа. А,
Здравствуйте.
Д, Р, Э, А.
오. Я кореец. Кореец.
Да, тоже Андрей, да, да.
오.
Типа бильярд, а, понятно. Да, да, да.
와. 오, nice.
Семь метр, здесь семь метр.
Окей. семь метров, семь метров. Окей. Все в семь метров. Отлично.
어, 버스에서 한참 졸았어요. 한, 한 사십 분 탄 것 같은데요? 엄청 막혀서 졸다가 이제 걸어서 가면 됩니다. 그 대학은 오른쪽에 큰 또 쇼핑센터가 있네요. 아시아몰이네요. 들어봤어요. 큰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따가 학교 들렸다가 나오는 길에 한번 들려야겠네. 드디어 보이네요. 대학교에 왔습니다.
어, 한국어과가 있는 대학인데 비슈케크 State University예요. 어, 이 앞에 이 어, 게이트가 멋있네. 어, 들어왔어. 화장실부터 가야 될 것 같은데. 강원대학. 음. 한복 부채춤을 왜? 아, what time start the competition?
Uh, competition already started.
Already start?
Yes, but the first and second row is finished.
어, 아,
Now it's a coffee break and then third and yes.
break time. 아, I see. 한국어 말하기 대회도 마침 하네요. 되게 시원하다. 이제 시작하나 봐요. 오, 학생들 들어오네. 이미 시작했고요. 지금 break time 끝나서 이 부 시작하나 봐요. 막 들어오시네 이제. 어, 전통 아니다, 축하 공연인가 봐요. 키르기스탄 가수 아니. 아, 저는 매번 보긴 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다른 걸 너무 많이 솔직히 부채춤 저희도 안 추잖아요. 저희 배우나요? 초등학교 때라도? 그래도 다행히 왠지 음악은 선곡을 어 약간 요즘 느낌을 한 것 같아요.
여섯 살인 아세마라고 합니다. 항상 끝까지 가는 아세마라고 합니다. 주제는 한국어를 배우는 목표입니다. 여섯 살부터 저는 외국어와 처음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한국인들은 공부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환경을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죠. 이러한 환경에서 살고 싶은 저도 한국어를 한 날도 놓치지 않게 배웁니다.
좀 아쉬운 게 어, 문장을 누가 한번 다 봐줬으면 좋았을 텐데 한국 사람이 보기에 문맥이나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구 원 학교에 다니고 있는 믿으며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 친구가 제일 잘해요. 한국 사람이네, 한국 사람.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한국어를 통해 더 크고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고 싶습니다.
입성 경험도 있고 한국도 왔었대요. 너무 차이가 나는데? 이 친구.
계속 한국어를 배우겠습니다.
여기 한 사람은 한국을 나왔고 여기 있는 분들은 한국을 너무너무 가고 싶고 한국이 너무 좋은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저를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참가자가 많네요. 일부를 제가 못 봐서 일부가 벌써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했고 절반은 영어로 했고요. 절반은 한국말로 했고요. 어, 대학, 대회가 오전 오후에서 한 세네 시간 정도 말하기 대회 한 것 같고요. 제가 예상했던 사람이 상 받고, 예, 잘 끝났습니다. 예. 두 시간 걸렸네요. 뭐를 일부러 찾아온 건 아니고요. 가다 보니까 있으니까 뭐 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들려봐야죠. 어, 이 아까 그 했던 학생들이 다 일로 가네? 무기 검색하겠죠? 아니구나. 그냥 통과만 하는구나. 어우, 따뜻해. 저는 먹을 거. 점심 아직 못 먹어서 먹을 거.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밥 먹으러. 극장 있는데요. 극장 먼저 가볼까요? 혹시 영어 자막이라도 있는 게 있나 볼까요? 여기 가서 극장을 한 번도 못 갔네. 아, 그래. 오, 여긴 좀 더 큰 것 같아요. 아, 여기 전광판도 있고 괜찮네. 정겹다. 매표소에서 표를 끊네. 아, 이런다고? 예요. 사람 많네요. 케이에프씨 제일 많고요. 패스트푸드 많습니다. 미스터 비비큐 그때 봤던 거. 아, 스시 꼭 안 빠지네요. 스시. 그럼 똑같이 해봤어요. 사진 찍어가지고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키르기스탄에서 가장 가장 인기 있는 거 골라줘 그랬더니 어, 까르보나라, 아, 크림 소스, 아, 토핑 많고 고기 들어간 걸로 다시 추천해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다시 해주네. 배부르게 먹는 느낌 좋아. 이건 먹어야지.
Maybe water?
아, it's okay.
Oh, it's okay, yes?
Thank you.
Okay.
아, yes, nice. Yes. 피자 나왔습니다. 어, 피자는 엄청 얇아요. 음, 토마토 소스가 많이 들어갔구나. 고기를 다져서 넣네. 음, 치즈 되게 고소하고 맛있다. 빵도 제대로 했어요. 음.
맛있네. 문제는 또 제가 배고플 때 먹어요 지금. 무슨 지프에서 옷 협찬해 주는 것도 아닌데 맨날 옷이 지프 마크가 그냥 보이네요. 보인다고 해서 뭐 누가 입을 것도 아니지만 가릴 수도 없고. 한 게 나왔네요. 미숫가루 같은 게. 시원하게 마시려고 그랬는데, 아니 물론 시원할 것 같긴 한데 밀크쉐이크보다 훨씬 나아요. 건강한 맛이에요. 느낌이. 와, 나도 좋아하는 데드풀이야, 데드풀. 이게 애들이 데드풀 좋아하나 봐. 아시아몰이야, 아시아몰.
Ну что, рассказывай.
어, 재밌어. 춤춘다. <laughs>
Отлично, и руч, ручками. Молодцы, ребятки, скорее ускоряемся.
재밌다, 재밌다.
И еще разок.
Замечательный, самый заключительный.
А теперь самое первое движение.
Отлично, ребята, давайте еще разочек только подпеваем.
А теперь наши любимые движения.
깜짝 놀랐어요. 위에 공룡이, 어휴, 머리가 진짜 왔다 갔다 하네. 여기 평균 연령이 굉장히 낮아서 애들 많고 키즈 카페 어우, 올라오면 어린이를 위한 행사도 많고요. 어우, 유모차 봐. 주차장 터지겠다, 터지겠어. 스케일이 어우, 남달라요 여기. 젊어요. 엄청 젊대요 여기. 젊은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주말에는 뭐 다 애들 데리고 나오느라고. 여기 아시아몰입니다. 아시아몰. 밖에서 봐도 꽤 크고요. 아, 기온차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까 한낮엔 십오 도, 지금 밖에 나오니까 살짝 또 춥네요. 이게 어휴, 의자가 많아서 그런지 여기서 많이 만나서 모여서 그런지 사람이 의자에 꽉 찼네. 들어가는 길이 다 막아놨어요. 유리창도 없고 입구만 떨렁 있어요. 근데 전 지금 졸려가지고 아, 한숨 자고 해야지 책도 안 들어오고 안 들어와요. 머리가 아플라 그래 지금. 저런 분도 있네요.
All I wanna do is be with you, always be the light things on you, star, sun, ocean, like things always there. Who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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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things always there, my love, my star, my moon.
오, 하라시오. <laughs>